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해드리는 2025년 11월 둘째 주 아리조나 한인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리조나 한인 사회의 데비 장 변호사가 캘리포니아주 변호사 시험에 합격해 미 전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법조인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입니다.
네, 아리조나 한인 데비 장 변호사가 캘리포니아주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장 변호사는 지난 2016년 뉴욕주 변호사 자격을 취득한 바 있어 이번 합격으로 미국 내 주요 지역에서 법조인으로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장 변호사는 마운틴 포인트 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노스웨스턴 대학교를 거쳐 콜롬비아 법학대학원에서 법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뉴욕의 대형 로펌을 거쳐 현재 아리조나 연방 국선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2022년에는 미 연방의사당 점거 사태 관련 피고인의 변호를 맡아 전국적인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아리조나에서 활동 중인 서용환 작가가 한국 근현대사를 배경으로 한 두 번째 장편 소설을 출간했습니다.
서용환 작가가 최근 두 번째 장편소설 빨치산 진달래꽃을 펴냈습니다. 이 소설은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까지 격동의 시대를 살아온 한 가족의 4대에 걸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작가 자신의 가족사를 모티브로 했으며 3년간의 자료조사를 통해 이념의 상처를 넘어 화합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집필했다고 밝혔습니다. 서 작가는 백악관 아시아 태평양 자문위원 등을 역임했으며 2023년 첫 소설의 판매 수익금 전액을 한인단체에 기부한 바 있습니다.
아리조나주 한인회가 이사회를 열고 연말 주요 행사들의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아리조나주 한인회는 지난 11월 9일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11월 자전음악회와 12월 정기총회, 그리고 2025 아리조나 한국문화축제 준비 상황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임혜운 한인회장은 한국문화축제의 예산 부족과 먹거리 부스 확보의 어려움을 설명하며 이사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마성일 이사장은 음식 부스 확보에 노력하겠다고 답했으며 작년에 조기 마감됐던 김치 판매를 위해 올해는 30박스를 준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리조나 챈들러시와 대한민국 청주시가 자매결연을 위한 구체적인 문화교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4일 챈들러 자매도시위원회 이사회에서 임혜운 한인회장이 청주시와의 자매결연 진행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현재 두 도시의 대학생들이 온라인 화상을 통해 크리스마스 캐롤을 함께 연주하는 가상 캐롤 행사가 제안돼 추진 중입니다. 또한 청주시는 내년 초 관계자 파견 의사를 밝혔고 케빈 하트키 챈들러 시장은 공식 초청장을 포함한 모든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한국 충남대학교 간호대학원생들이 미국의 선진 의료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아리조나를 찾았습니다.
충남대학교 간호대학 대학원생 10명과 지도교수 2명이 최근 아리조나를 방문해 현지 의료기관에서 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은 미주 한인 간호재단의 주선으로 성사됐으며 코로나 사태로 중단됐다가 재개된 두 번째 연수 프로그램입니다. 방문단은 배너대학병원 등에서 독립적으로 환자를 진료하는 미국 전문 간호사 제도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리조나 한인 간호협회가 한인 사회의 건강 증진 기금 마련을 위해 첫 자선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한인 간호재단은 지난 11월 9일 메사에서 제1회 볼링 자선 행사를 열었습니다. 간호사와 가족, 한인 등 36명이 참가했으며 아리조나를 방문 중인 충남대 간호대학원생들도 함께했습니다. 협회 측은 행사 수익금이 내년 한인 건강증진 이벤트를 위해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11월 둘째 주 아리조나 한인 주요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전기 시공 수리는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전기 시공 수리 및 상담 제이슨 리 714-673-1993.